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다. 이건 뭐 어떤 거냐면 만약에 어떤 에프티라는 함수가 있는데 얘를 a부터 x까지 적분을 했다라고 보자. 그럼 적분하게 되면 어떻게? 부정적분 요걸로 적고 그걸 a부터 x까지 이렇게 된 거지.
네.
그럼 그걸 다시 x 대입한 거 마이너스 a 대입한 거 이렇게 되겠네. 근데 만약에 얘를 다시 x에 대해서 이제 미분을 해버릴 거야. 뭐 요건 생략하고 여기 x에 대해서 미분을 하자. 그럼 얘는 뭐지? 상수항이잖아.
네.
뭐 a를 대입한 거니까. 미, 상수항 미분하면 그냥 없어지네? 얘 미분하면 뭐가 되지? 얘잖아. 얘 미분한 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지? 그냥 에프엑스네? 끝났네? 그럼 얘는 뭐로 나타낼 수 있다? 적분한 걸 다시 미분할 거야. a부터 x까지 적분한 걸 x에 대해서 다시 미분해. 그럼 얘가 그냥 여기 x에 들어간 거와 같네요. 근데 만약에 어, x부터 x 플러스 a까지다. 그럼 얘가 x부터 x 플러스 a. 그러면 얘가 좀 차이가 날 거란 말이야. x부터 x 플러스 a까지니까 요 대입하면 어떻게 돼? f x 플러스 a에다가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 얘를 미분한 거잖아. 미분하게 되지. 이 전체를 미분하게 되면. 그럼 얘는 미분하면 어떻게 돼? f x 플러스 a 마이너스 에프엑스네. 맞나? 요 놈을 여기 넣은 거 빼기 요거 넣은 거야.
네.
얘는 둘 다 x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미분했을 때 뭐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대로 나온다라는 거. 요 두 가지. 그게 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에 대한 미분이라고 보면 돼. 자, 그 다음 한 개 더 볼까? 어, 냄새 많이 들어오네. 이런 것도 한번 봅시다. 일 번. 에프티를 적분할 거야. 그러면 적분한 거에다가 x 대입하고 a 대입한 걸 빼까지 오케이?
네.
근데 거기다가 x 마이너스 일분의, 아, x 마이너스 a분의 일을 곱해놨네? 분모가 x 마이너스 a란 소리지. 근데 limit를 보냈네? 어? 그 의미는 뭐야? 미분이잖아. 이거 prime a가 되겠지? 어? 요거 prime이니까 뭐하고 같아? 그냥 에프에이와 같네요.
미분 정의. 역시 이것도 한번 보자. 적분한 거에다가 x 플러스 a 마이너스 a. 편의상 요 x 플러스 a나 a 플러스 x나 같은 거니까 어, 보기 좋게 한번 고쳐 적어볼까? 그 다음에 분모 x, limit x를 영으로 보낸다면 역시 요거 같고 요거 같으니까 얘가 미분하고 똑같네요. 그건 뭐다? 에프에이와 같더라 라는 거. 요 두 가지만 기억해주면 되겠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필수예제 구 번을 봅시다. 뚜앗 뚜앗 에프엑스 구할 건데 요거 먼저. 자, 정적분의 의미를 조금 알고 시작을 하자. 에프티를 적분을 한 다음에 영부터 일까지 적분 이렇게 했단 말이야. 얘는 그 결과가 뭐가 된다 했지? 정적분은 상수. 왜냐하면 적분한 다음에 상수를 쳐넣을 거거든. 얘는 상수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a라고 한번 더 보자. 그러면 이 에프엑스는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에이로 표현할 수 있을 거고, 그럼 에프티는 뭐하고 같아? x 대신 t만 넣으면 되지 뭐. 에프티는 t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제곱 플러스 사 에이가 되거든. 그래서 여기서 볼까? 이 에프티를 영부터 일까지 적분했더니 그 결과가 a야. 얘를 적분합니다. 어디까지? 영부터 일까지 적분했더니 그게 a가 되어야겠네.
네.
얘는 사분의 일 티 네제곱 마이너스 t세제곱 플러스 사 에이티 영부터 일까지 일 넣어버리니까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 에이. 영 넣으면 어차피 영이니까 여기 a가 되네. 이항했더니 삼 에이는 요거 마이너스 사분의 삼 넘어와서 사분의 삼, 양변 삼 나누니까 a는 사분의 일 이렇게 되네.
사분의 사분의 삼, 사분의
a가 사분의 일이니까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겠어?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이 문제는 무조건 별표를 칩니다.
볼펜 하나만 급하게 끼워가지고. 감사합니다.
야, 알람 맞춰놓으라 그랬지.
네?
알람 맞춰놓으라니까.
알람을 맞췄는데, 음, 오전 오후를 착각했네요.
그건 저번 얘기잖아. 아직 안 고쳤네. 자, 이 문제가 중요한데 일 번보다 이 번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
왜냐면 따질 게 더 많거든. 자, <clears throat> 이 에프엑스를 x세제곱에다가 이 안에 있는 걸 어떻게 조금 나눠서 봐야 돼. 자, x, 이제 t에 대한 적분이다 보니까 t는 적분할 건데 x는 적분할, 적분 안 할 거잖아. 그러니까 x가 있는 항과 x가 없는 항을 나누어서 볼 거야.
어머.
괄호 풀어주면 마이너스 t, ft 이렇게 된다고. 그럼 얘는 다시 x세제곱 플러스 얘가 x 영부터 이까지 ft dt에다가 요거에다가 뭐가 곱해진 거? x가 앞에 나와서 곱해질 수 있지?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전부 다 t이기 때문에 영부터 이까지 티에프티는 그냥 둬야 됩니다. 이렇게 분리시켜서 나타낼 수 있더라. 자, 그러면 내가 왜 이렇게 분리시켰냐면 얘가 상수, x의 계수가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걸 a라고 두고 얘도 상수잖아. 얘를 b라고 둡니다. 그러면 이 에프엑스라는 것 자체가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b가 될 거고 에프티는 t세제곱 플러스 에이티 마이너스 b가 될 거고 여기 티에프티가 있잖아.
X, 아, 마이너스 B.
그럼 양변에 t 곱하면 되겠네. 티에프티는 티 네제곱 플러스 에이티제곱 마이너스 비티까지 되겠네요. 자, 그러면 티에프티 얘를 영부터 이까지 적분하면 A가 되고 티에프티 얘를 영부터 이까지 적분하면 B가 된다라는 걸 연립을 이용해서 어, 에이비 값을 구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부터 이까지 에프티는 요놈이니까 t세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b 한 게 A더라. 티에프티니까 티 네제곱 플러스 에이티제곱 플러스 비티
아,
마이너스였네.
어머.
음.
사, B.
요 놈을 이렇게 적분. 자, 적분하면 어떻게 되지?
사분의 일 t 네제곱 이분의 a t제곱 마이너스
영부터 이까지.
이까지.
자, 이 대입하고 영 대입하고 빼는 거지, 맞지? 이 대입하니까 사
사 플러스 a 이에이
마이너스 이 비.
는 a a는 b고
어, 이렇게 되네. 넘기니까 a 는으로 고칠까?
a
넘기면 이 비 마이너스 사. 관계식 하나가 나올 거고, 여기서는
저, 저,
오분의 일 t 다섯 제곱이지?
네.
왠지 숫자는 추잡할 것 같다.
삼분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t제곱
자, 이를 대입했더니 오분의 삼십이 플러스 삼분의 팔 에이
팔 에이 마이너스 이 는 b.
이렇게 됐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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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길까?
네.
하, 마음에 안 들어 숫자. 아주 아주. 양변에 십오 곱할까?
네.
허.
삼, 사십오.
됐나?
네.
B가 얼마라고? 얘라고. 이 비 마이너스 사.
A 사십오를 꼭.
어? 잠깐만. A가 이 비 마이너스 사잖아. 됐나?
네.
<laughs> 구십육 플러스 팔십 비 마이너스 백육십은 사십오 비.
이상한 생각했어요. 백육십, 사십오.
넘기니까 삼십오 비가
계산하면은 다 칠십사, 육십사.
육십사니까 B는 삼십오 분의 육십사. B가 나왔으니까 대입해주면 <laughs> A는
어머.
삼십오 분의 백이십팔 마이너스 사니까 칠십, 백사십. 삼십오 분의 오, 십이 이렇게 되나? 그러면 에프엑스는 많이 마음에 안 들지.
마음에 들지 않아요, 진짜.
x 세제곱에다가 a는 삼십오 분의 십이 엑스.
아, C.
B가 마이너스 삼십오분의 육십사.
마이너스 삼십오 분의 끝.
우씨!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야. 진짜 구하다가 중간에 어? 내가 못 푼 거 있지?
중간에 어 잘못 푼 거 있어.
하면은
A가 요거 마이너스다. <laughs>
그쵸?
오! 야! 이걸 이렇게 넘어간다고? 마이너스입니다. 우와. 그 다음. 엥! 위에 문제가 안 보이잖아.
늘리면 되죠.
아, 요 애매한. 아, 요거. 아, 요 애매한. 아.
됐는데요?
어?
됐는데요?
여기 잘렸잖아.
어.
자, 그 다음 봅시다. 이제 많이 쉬워집니다. 양변 미분.
아, 오분의
에프엑스. 된다 했지?
오분의
이거 x 대입하면 된다 그랬지?
네.
오분에 왜 자꾸 나오지?
네. 네. 한참 적분을 해가지고 제가 실수를 했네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야. 이런 문제들 풀 때 항상 사용해야 되는 거야. 항상 머릿속에 있어야 되는 거야. 적분 구간. 정적분은 구간에서의 그 기하적 의미가 넓이라 그랬어. 맞지? 근데 일부터 x까지의 넓이가 주어져 있다는 얘기야. 일부터 일까지 넓이 얼마지?
일부터 일까지 넓이 영이요.
음, 영이지. x 일 대입하면 영 돼야겠네. 일 대입하면 뭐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에이. 영 돼야겠네요. a는 일이네. 에프엑스 끝났지?
그런 얘기가 어디 있어요? 일부터 이까지라고?
일부터 일까지요.
아, 에프일의 값을 구하라네요.
아니요.
아니에요?
그냥 일식 봤다니까?
네.
항등식 x에 뭘 넣어도 성립해.
네.
x에 일 넣으면 영 돼야 될 거 아니야?
네. 에.
그러니까 영 돼야 된다고.
네.
어디였어? <laughs> 그걸 찾아야 된다고 우리가. 적분 구간을 보면 밑에 문제 이런 것도 똑같이 봐야지. 에프 일은 여기 일 대입하면 되니까 바로 오 나오겠지?
음.
두 번째, 얘 역시 양변 미분합니다. 근데 얘 자체가 x가 곱해져 있어서 곱의 미분법을 써줘야 돼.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플러스 앞에, 아니, 뒤에 거 미분, 앞에 거 x f prime x는 미분하면 이엑스 제곱 플러스 에프엑스. 그래서 에프엑스가 날아가고 f prime s는 이엑스 이렇게 되겠네요.
네.
<clears throat> f prime s가 나왔으면 에프엑스는 적분하면 되니까 x제곱 플러스 적분상수.
네.
그 다음에 여기 적분 구간 봐야 된다 그랬지?
네.
삼부터 x까지라고 했으니까 x, 양변에 x를 대입합니다. 삼. 양변에 삼 대입하면 삼부터 삼까지 영 되는 거 맞지?
네. 네.
삼 에프 삼은 삼 대입하니까
십팔, 열여덟 플러스.
뒤에는 영,
네.
육이네요. 에프 삼은 육이네. 삼 넣으면 육 돼야 되네. 구 플러스 c가 육이 돼야 되니까 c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에프 이는 일 이렇게 되겠네요. 중요하다. 어렵지 않지만 중요하다. 다음 문제. 임의의 실수에 대해서 다음 식이 만족할 때 그때 에프엑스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 자, 역시 중요한 거. 요 안에 x도 있고 t도 있는데 t에 대한 적분이니까 식을 분리시킵니다. x ft 마이너스 tft 얘를 적분했더니 x세제곱 플러스 사엑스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이가 되더라. 얘를 적분을 따로 해줍니다. 그러면 얘는 x는 앞에 뽑아서 나올 수 있을 거고 ft dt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부터 x까지 tft dt 그게 요놈이더라.
됐나?
네.
양변 미분하자. 곱의 미분법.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뒤에 거 미분 앞에 거. 앞에 거 미분 뒤에 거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x까지 ft dt 플러스 뒤에 거 미분하면 x 대입하면 되지.
네.
x ft, 아, x fx. 이거 미분하면 x 대입하면 되지. t에, 모든 t에 x 대입하는 거야. x 에프엑스야.
X,
마이너스 x 에프엑스는 미분한 거 삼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오가 되네요. 그랬더니 양변에 아, 요거 요거 없어지네.
네.
그 다음 또 보니까 또 양변을 미분할 수 있겠네. 양변을 한 번 더 미분하면 얘 x가 들어가네. 에프엑스는 미분하면 육 엑스 플러스 팔입니다. 됐나?
네.
어렵노? 별게 없지? 그 다음요. <clears throat> 자, 함수 에프엑스가 극대값과 극소값을 빼면 어떻게 될까? 이 말입니다. 자, 우리가 극대값이나 극소값은 미분에서 영 되는 값 기준으로 우리는 조사를 하면 되니까 일단 양변을 미분하면 에프프라임 x는 요거 대입한 거 빼기 요거 대입한 거
네.
x 플러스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요거에다가 마이너스 x 대입한 거 x 세제곱 마이너스 x 맞나?
네. 네.
요거 우리 영 되는 x값 구해봐야겠네. 자, 전개를 한번 해볼까? 얘는 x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x.
없어.
그러면 남는 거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없어져.
영 되는 거 찾는 거지?
네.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영 이렇게 되겠네요. 자, 미분했더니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가 됐어. 양수인 이 차지, 맞지?
네.
그럼 에프엑스는 삼 차일 거고 최고차항이 양수일 거니까 여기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극대값, 영 넣었을 때 극소값.
제, 극소.
자, 그러면 극대값 마이너스 극소값이니까 <clears throat> 요거 빼기 요거 구하면 되겠지, 맞지?
네.
그러면 음, f 얼마? 마이너스 일 극대값 마이너스 f 영 요거 구해주면 되네.
영.
됐나?
네.
자, 근데 f prime 이거였단 말이지. 에프엑스는 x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 제곱
이분의 삼 플러스 C.
이렇게 되거든. 근데 문제는 마이너스 일 넣은 거에서 영 넣은 걸 뺄 거야.
네.
C가 없어진다고.
음, 어차피 상관없네요.
응. 그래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야. 그러면 플러스 이분의 삼, 요거 영, 마이너스 일 넣은 거 빼기. 어, 뒤에 만약에 뭐 좀 찝찝하다라고 하는 학생이 있다면 어,
플 C.
마이너스 영 넣은 거.
영 플 C.
됐나?
네. C 없어지고 정답은 이분의
손쉽게 구할 수 있더라. 다음. 땡, 띵, 띵. 자, 닫힌 구간 영부터 이까지 중에서 얘의 최대값, 최소값을 한번 구해봐. 역시 미분해 봅시다. f prime x는 이제 x 대입하면 되니까 일 마이너스 x, 이 플러스 x 이렇게 되겠네. 얘가 영 되는 부분이 언제겠어? x는 마이너스 이 또는 일이겠지?
일.
전개도 한번 해볼까 우리 요거.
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지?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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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헷갈려.
어? 에프엑스 바로 구해볼까?
네.
적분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아, 삼분의 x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제곱 플러스 이 엑스. 씨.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알 수 있어, 사실. 요거 x에 영 넣으면
영 나오면요.
영부터 영까지잖아, 적분 구간이. 영이겠지. 영 넣으면 영 돼야 돼요. C가 영이야. 됐나?
네.
자, 최고차항 음수니까 요렇게 만들어질 건데 여기가 아까 마이너스 이, 여기가 일이었어. 맞지? 근데 구간 자체가 영부터 이까지 중에서 최대 최소라 했단 말이야.
네, 영부터 이까지.
영부터 이까지. 최대값은 어차피 일 넣었을 때야. 최소값은 그러면 영 넣었을 때일지 이 넣었을 때일지 찾아야겠지.
네, 둘 다 넣어봐야 돼요.
영 넣으면 얼마야? 알고 있잖아.
영 넣으면 이. 어, 없어요, 없어요.
아! 영? 없긴 뭐 없어. 영이지.
네, 영이요.
없다와 영은 달라.
네.
우리가 지금 이엑스는 영이야.
네.
x 얼마야?
X 영이요.
그렇지. 영 곱하기 x는 삼이야.
없어요.
그렇지.
음, 네.
그 차이야. 금방 얘기한 거 차이가.
영일 때는 영이고,
이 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팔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사요.
응?
어? 아, 아, 위에 있는 거 봤어요. 그러면은 이, 삼, 이, 육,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게 더 작지? 어, 그럼 얘가 최소값이네.
네, 이일 때는 작아요.
최대값은 일 넣었을 때네. 일 넣어볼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
육분의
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칠.
육분의 칠. 최대값, 최소값. 되겠나?
네.
음. 으차. 에잇, 에잇. 차, 차, 차. 어이, 뭐야 이거. 왜 한쪽은 몰렸냐? 키울까?
네.
자, 자, 일 번. 얘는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식을 굳이 정리해 주자면이야. 원래는 바로 알아, 알아야 돼. 적분한 거에다가 x 넣은 거 마이너스 이 넣은 거. 얘가 에프 이 이거라서
네.
됐나? 그래서 x에 이 대입하면 됩니다. 이 대입했더니 십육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육 플러스 일이니까 칠 이렇게 되겠나?
네.
역시 요거 볼까? 얘는 어떤 에프엑스가 있었다라고 하자. 요거 넣은 거. 적분해서 요거 넣은 거 빼기 이 넣은 거.
네.
어떻게?
이, 그,
요걸 에프엑스라 두면 요 말이지?
네. 오,
이
이, F, 이.
쎄한데 느낌?
아니요, 알고 있어요.
이렇게 됐네. 에프엑스를 뭐로 뒀지? 얘로 뒀잖아. 이 대입하면 얼마야?
이, 사,
사 플러스 이 플러스 일이지?
칠, 이십사,
응?
십사.
<laughs> 이거 환청이 조금씩 들린다.
네, 왜요?
뭐 이상한 소리가 막 들려가지고.
저 칠, 이십사 이랬는데요.
아, 아, 어. <laughs> 응?
왜요?
아, 누가 이십사라고 그러는 것 같길래.
아니, 칠, 이십사요.
자, 일단 여기까지.